저는 밥 먹고 커피 한잔하고 짐에 왔습니다. 그린월드호텔 지금 헬스장에 왔습니다. 시설이 어마어마해요. 아침 이른 시간부터 운동하러 오신 분들이 좀 있어서 촬영할 때 좀 조심스럽네요. 근데 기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3만원짜리 호텔 치고 와, 관리가 잘 돼 있네요. 되게 운동하기 편한 것 같아요. 되게. 기구 좋네요. 3만원짜리 호텔 헬스장 치고 너무 좋은 거 아니야? 3만원짜리 진짜 호텔에 이 정도 시설이다. 헬스장으로만 우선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뭐 저는 운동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우선 제가 할 수 있는 기구는 거의 다 있네요. 그러니까 할만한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아까 저쪽에 사람이 좀 계셔가지고 지금 좀 가실 것 같으니까 저 운동 끝나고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헬스장 리뷰 살짝. 휴양지 와서 운동하고 좋네요. 처음 해보는 건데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는 것도 기분이 나쁘지 않네요. 상쾌하니 좋네. 여기는 그린월드호텔 4층 헬스장이고, 이제 이게 호텔 시설이거든요. 쭉 오면 기구가 굉장히 많아요. 기구가 그래도 웬만한 건 다 있어요. 이렇게 있고, 하체할 것도 있고, 가슴 케이블도 있고, 등, 기구가 뭐 등 운동할 거 있고, 이쪽에 전체적으로 또 케이블 크게 있고, 이렇게 있죠. 그리고 뭐 어깨에 머신 있고, 런닝머신 2대, 이게 자전거, 그 다음에 힙 운동하는 것도 있고, 다리 운동 전체적으로 이렇게 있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프리 웨이트 할 수 있게 덤벨도 제일 무거운 게 우선 35kg까지는 있네요. 어찌됐든 뭐 저는 저걸 쓸 일이 없으니까 이 정도면 뭐 저한테는 충분합니다. 스미스 머신까지 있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와, 여기가 진짜 3만원짜리 3만원, 4만원이거든요. 지금 제가 묵었을 이 당시에. 근데 짐이 이 정도 퀄리티면, 뭐 여기 좀 불이 안 켜져 있어서 조금 어두운데, 여기 2층 올라오면 벤치 있고요. 벤치 종류가 3개가 다 있어요. 가슴은 여기서 이제 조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컬 할 수 있게 또 이렇게 있고, 여기에서 딱, 2층 여기까지 딱 짐 시설이거든요.
짐 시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에 운동을 좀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가슴 운동했고 뭐 앞으로 여행 일정 동안 시간 나면 한 번씩 또 할 예정이고, 나트랑 여행을 계획 중이신데 헬스장이 좀 고민이시다. 그리고 시내 접근성이 좋은 호텔을 원하시면 저는 그린월드 호텔 여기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다른 여행할 때 호텔들 가보면 그렇게 막 이렇게 이 정도 시설 있는 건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제가 가본 데 중에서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강추합니다.